열왕기상 15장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15장 1절에서 우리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고요. 마지막 절 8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1절 읽겠습니다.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 왕 18째 해에 아비암이 유다 왕이 되고 예루살렘에서 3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마아가요 아비살롬의 딸이더라. 아비암이 그의 아버지가 이미 행한 모든 죄를 행하고 그의 마음이 그의 조상 다윗의 마음과 같지 아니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 온전하지 못하였으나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다윗을 위하여 예루살렘에서 그에게 등불을 주시되 그의 아들을 세워 뒤를 잇게 하사 예루살렘을 견고하게 하셨으니 이는 다윗이 헷사람 우리아의 일 외에는 평생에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고 자기에게 명령하신 모든 일을 어기지 아니하였음이라. 르호보암과 여로보암 사이에 사는 날 동안 전쟁이 있었더니 아비암과 여로보암 사이에도 전쟁이 있으니라. 아비암의 남은 사적과 그 행한 모든 일은 유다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아비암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니 다윗 성에 장사되고 그 아들 아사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함께 열왕기상 우리 15장의 말씀을 함께 묵상합니다. 오늘 말씀의 내용은 남유다의 상황을 계속해서 전하고 있습니다. 유다를 우상숭배의 길로 몰았던 르호보암이 죽은 후 그의 아들 아비암이 뒤를 이어 왕이 됩니다. 우리가 어제, 그제 그리고 우리 함께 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를 번갈아 가면서 그 역사를 살펴보고 있는데요. 오늘은 르호보암의 아들 아비암의 이야기입니다. 당시 북이스라엘은 아직 첫 번째 왕이었던 여로보암이 다스리고 있었을 때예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 따르면 안타깝게도 아비암은 르호보암과 마찬가지로 악을 행하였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3절에 보니까 아비암이 그의 아버지가 이미 행한 모든 죄를 행하고 그의 마음이 그의 조상 다윗의 마음과 같지 아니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 온전하지 못하였다라고 기록하고 있죠. 그러니까 아비암의 행적에 따르면 하나님께로부터 좋은 것을 기대하기가 어렵다라는 것이죠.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저와 여러분이 묵상하고 있는 열왕기서는 왕들의 종교 정책, 그러니까 이 왕들이 어떻게 하나님을 섬겼는가에 따라서 선한 왕과 악한 왕에 대한 평가가 나뉘어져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기준이라면 당연히 르호보암의 아들 아비암은 악한 왕이죠. 그리고 이 열왕기서에 기록된 대로 악한 왕들은 그에 상응하는 하나님의 처분을 기대해야 하는 것이죠. 악한 왕이라면 하나님께 받을 축복이 없다. 오히려 하나님께서 그를 벌하시고 그들 가운데 징계하신다라는 것이 열왕기서의 내용입니다. 마찬가지로 이 아비암이 통치하던 때에 이스라엘은 하나님으로부터 받을 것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만약 무언가를 받는다라면 그것은 하나님의 호된 질책이나 징계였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은 놀라운 소식 한 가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말씀은 하나님께서 다윗을 위해서 아비암에게 아들을 주셔서 예루살렘을 견고하게 세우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죠. 4절에 보니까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다윗을 위하여 예루살렘에서 그에게 등불을 주시되 그의 아들을 세워 뒤를 잇게 하사 예루살렘을 견고하게 하셨다. 하나님께서 의인을 어떻게 대우하시는가에 대해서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누구의 의로움으로 말미암아 이 아비암이 복을 받게 됩니까? 다윗의 의로움으로 말미암아 이 아비암이 복을 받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어제 함께 나누었듯이 우리 당대에서 우리 자녀를 위해 기도하고 자녀를 위해서 정말 자녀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 헌신해야 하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지금 내가 신앙생활하는 그 일로 말미암아 우리 자녀들이 그 어떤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다면, 우리가 정말 온전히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섬김으로 말미암아 그 복이 우리 아이들까지 미친다면, 우리가 그 사실을 알고 있다면 우리는 정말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 말씀이 오늘 이 지금 열왕기상 15장 말씀 가운데 기록되어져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신실한 백성의 후손에게 은혜를 베푸신다라고 오늘 말씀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흥미로운 부분이 있죠. 성경이 다윗을 인정하면서도 헷사람 우리아의 일 말고는 이라는 구절을 굳이 기록하고 있어요. 우리가 주일 말씀을 통해 계속해서 나누고 있는 본문이죠. 우리 주일 말씀을 통해 나누었지만 이 우리아의 일, 밧세바를 범했던 그 일, 그리고 우리아를 고의로 죽인 그 일은 하나님 앞에서 도무지 지워지지 않는 다윗의 평생의 가장 큰 오점이라는 것입니다. 그 오점은 다윗이 죽어서까지 지워지지 않고 다윗을 따라다니고 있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이 보여주고 있어요. 그런데 그의 증손자를 다윗의 의로움을 통해 돌보았다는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런데 이 의로움을 통해 돌보았다는 이야기라는 도중에까지 이렇게 밧세바의 이야기를 언급하는 것을 보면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온전히 살아야겠구나라는 생각을 이 대목에 하게 됩니다. 근데 한편 드는 생각도 있죠. 또 다른 생각은 그런 큰 범죄, 큰 실수를 저질렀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다윗을 끝까지 사랑하셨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아비야가 하나님 앞에서 받지 못할 은혜를, 이 아비암이 하나님 앞에서 받지 못할 은혜를 받았으므로 그 은혜를 감사하며 온전히 유다의 왕으로서 유다를 다스렸다는 기록은 오늘 말씀의 끝까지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다만 아비암과 이 여로보암 사이에 전쟁이 끊이지 않았다라는 기록만이 남겨져 있을 뿐입니다. 그렇다면 왜 유다와 북이스라엘은 끊임없이 전쟁했을까요? 그것은 두 나라 모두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명목상 하나님께서 세운 나라라고 그들이 생각하고 말하지만 진짜로는 하나님을 믿지 않았을 때 공동체는 자기 주장을 하는 사람들로 인해 분란을 겪게 되죠. 마찬가지로 이 나라가 지금 그러고 있는 거예요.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은 겉으로는 하나님을 섬기는 나라, 하나님께서 세우신 나라라고 그들이 주장하지만 정작 그들은 그들의 힘을 믿고 있었고 그들의 힘을 경쟁했습니다. 그래서 서로의 힘을 겨루며 하나님 앞에 경쟁했던 것이죠. 결코 그 경쟁은 옳은 경쟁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들은 우상을 숭배하면서 그들의 신에 의지하면서 그들의 경쟁을 이어가고 있었던 것이죠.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비극과도 같은 일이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에 벌어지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고 있을까요? 이 아비암은 그의 아버지 르호보암만큼 또 우상숭배로 얼룩져 있었던 그의 할아버지 솔로몬의 말년 때만큼 악한 일을 일삼는 악한 왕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의 종 다윗에게 예루살렘에서 내 종 다윗이 항상 내 앞에 등불을 가지고 있게 하리라, 열왕기상 11장 말씀을 통해 하신 언약을 기억하시고 다윗 왕조가 계속해서 이어지도록 하십니다. 우리아를 죽이고 그의 아내를 빼앗은 다윗의 끔찍한 죄에 대해서 그것 외에는 정직하게 행했다라면서 하나님께서 평가하시죠. 그리고 은혜로 덮어주십니다. 그의 자손들의 죄에도 불구하고 다윗 왕조를 안전하게 지키신 것입니다. 근데 어떻습니까? 여로보암의 왕조를, 북이스라엘의 왕조를 보면 하나님께서 여로보암의 징계를, 여로보암에게 그 악행을 그냥 넘어가지 않으세요.
징계하십니다. 그의 아들을 죽이시고 그의 자자손손을 하나님께서 멸절하시겠다라고 심판하십니다. 그것이 우리가 어저께 나눈 말씀이죠. 어떻게 보면 이 르호보암의 자손, 이 아비암과 여로보암의 왕조와 비교하면 불공평해 보이기까지 하는 하나님의 호의입니다. 하지만 잘 한번 생각해 보면 이 불공평한 용서, 다윗의 자손에게만 해당하는 이 불공평한 용서는 오늘 우리가 누리고 있는 은혜와도 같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을, 각 사람을 편애하시는 하나님이세요. 우리가 은혜를 받다 보면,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다 보면 그런 부분을 깨닫는 것 같아요. 하나님 정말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하나님 나를 편애하시는구나. 하나님께서 불공평해 보이기까지 하는 그 사랑을 지금 나에게 보이시고 계시는구나. 그래서 수많은 기독교 밖에 있는 사람들이 그렇죠. 어떻게 너희가 은혜를 받을 수 있느냐? 어떻게 너희가 구원을 받을 수 있느냐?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신 은혜의 단면입니다. 우리의 수많은 죄악된 행동에도 불구하고 늘 우리를 자녀라 부르시며 은혜를 부어주시는 그 주님께 감사할 수 있는 이 아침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오늘 말씀은 나는 무엇을 경쟁하는가 하는 부분에 대해서 생각하게 합니다. 북이스라엘이 남유다로부터 갈라져 나온 이유는 다윗의 길로 이스라엘을 회복시키기 위함이었습니다. 남유다 역시 하나님의 성전을 밝히는 등불로 남아서 신앙을 회복해야 하는 사명이 북이스라엘 가운데 있었죠. 그런데 하나님께 돌이킨 남북은 다시 하나의 이스라엘로 연합해야 했지만 우상 숭배에 열중하는 여로보암과 아비암은 전쟁만을 벌이고 있습니다. 탐욕이 지배하는 자들에게 형제 사랑이 있을 리 없고 제사장 나라의 정체성과 소명의식이 있을 리 없다라는 것이죠. 세상이 조롱하든 말든 부끄러워할 줄 아는 능력을 잃은 채 서로 파멸을 재촉하고 있는 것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의 역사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대목에서 우리 스스로에게 물어보아야 할 것입니다. 내가 경쟁하려는 대상은 세상을 사랑하는 내 옛사람입니까? 내 자신입니까? 아니면 누구든 내 욕망을 가로막는 사람입니까? 우리는 우리 스스로와 전쟁해야 합니다. 우리가 싸울 대상은 내 속사람입니다. 내 옛사람, 내 구습과 싸워야 한다는 것이죠. 세상을 사랑하려는 우리의 속사람을 다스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우리의 영혼의 거울 삼아 내 옛사람과 전쟁하며 우리의 이웃과는 화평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정말 우리의 삶 가운데 정말 주의 은혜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편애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매일 죄짓고 하나님 앞에 죄악된 삶을 살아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긍휼이, 예수 그리스도로 인한 그 긍휼이 우리의 삶 가운데 머무는 줄로 믿습니다. 주여, 그 은혜에 감사하며 이 하루 온전히 주님께 바칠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또한 기도하옵기는 아버지 하나님, 정말 우리가 다른 사람들과 경쟁하는 것에 앞서 내 속사람, 내 옛사람과 함께 싸워 이기기를 주여 간구하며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온전히 주를 바라며 주를 찾을 때 우리가 옛사람을 이길 수 있는 능력들을 허락하여 주시고 새 사람을 입어 온전히 새롭게 되는 하나님께 새 역사를 창조하는 그러한 자들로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내 삶에 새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아멘.